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토끼띠 운세를 알아보겠습니다. 재물운. 이천이십오 년은 토끼띠에게 재정적으로 새로운 기회가 열릴 수 있는 해입니다. 특별히 상반기에는 투자에 대한 좋은 소식을 받을 가능성이 큽니다. 그러나 지나치게 욕심을 부려서는 안 됩니다. 특히 하반기에는 신중한 결정을 내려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지출 계획을 철저히 세우고 예산을 짜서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 금전적인 면에서 친구나 가족과의 갈등이 생길 수도 있으니 조심하세요. 직장운. 올해는 이를 통해 큰 만족을 얻을 수 있는 시기입니다. 새로운 프로젝트나 역할이 당신을 기다리고 있을 수 있습니다. 팀과의 협력에서 손발이 잘 맞는 덕분에 성과를 인정받기 쉬운 한 해가 될 것입니다. 하지만 과중한 업무로 인한 스트레스를 주의해야 합니다. 상사와의 관계가 긴밀할수록 기회를 많이 얻을 수 있으니 소통을 적극적으로 하세요. 커뮤니케이션이 직장운을 좌우할 수 있는 중요한 요소가 될 것입니다. 건강운. 체력적으로 큰 문제는 없겠지만 정신적인 부분에서 피로가 누적될 수 있습니다. 긴장을 풀고 스트레스를 해소할 수 있는 취미나 운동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일과 건강 사이의 밸런스를 잘 맞추어야 지속적으로 좋은 컨디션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계절의 변화를 느끼기 쉬운 해이니 감기나 알레르기와 같은 질환에 대비해 면역력을 강화하는 음식이나 보충제를 꾸준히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대인관계운. 긍정적인 변화가 예상됩니다. 새로운 인간관계가 형성되며 이전의 관계에서 풀지 못했던 갈등이 해결될 기회를 얻게 됩니다. 올해는 특히 친구나 동료와의 만남에서 뜻밖의 귀인을 만날 가능성이 큽니다. 대인관계에서는 상호 신뢰가 가장 중요하니 솔직하고 개방적인 자세를 유지하세요. 이를 통해 얻는 인적 네트워크는 향후 당신의 삶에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애정운. 한층 더 깊어지는 해가 될 것입니다. 이미 짝이 있다면 서로의 관계가 더욱 깊어질 수 있으며 결혼을 계획 중이라면 좋은 소식이 있을 수 있습니다. 싱글인 경우 새로운 만남의 기회가 많아질 것인데 특히 사회적 모임이나 새로운 환경에서의 만남이 유리할 것입니다. 너무 조급해하지 말고 자연스러운 흐름에 몸을 맡기다 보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행운. 올해 당신의 발밑에 숨어 있습니다. 뜻밖의 순간에 찾아오는 기회를 잘 포착한다면 큰 행운을 얻게 될 것입니다. 어떤 결정을 내릴 때 직관을 믿어보세요. 새롭게 만나는 사람이나 장소에서 강한 연결점을 느낄 수 있으며 이들이 당신에게 중요한 정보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총운. 토끼띠에게 이천이십오 년은 전체적으로 안정적이고 성장이 기대되는 한 해가 될 것입니다. 재물, 직장, 건강, 대인관계, 애정 모두에서 긍정적인 발전을 경험할 수 있으며 이를 잘 활용한다면 큰 성취를 이루게 될 것입니다. 삶의 균형을 유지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며 긍정적인 사고방식이 당신의 운을 더욱 끌어올릴 것입니다. 올해는 도전과 기회를 맞이하는 해로 미리 준비하고 열린 마음으로 다가가면 됩니다.
여러분의 이천이십오 년이 행복하고 풍요로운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